안녕하세요, 파파목수 인사드립니다. 벌써 한 해는 가고 새해가 찾아왔습니다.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행복하고 즐거운 날만 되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우리 구독자님들과 시청자님들한테 나눔 이벤트를 한번 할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다른 게 아니고요, 파파목수가 만든 자작나무 수제 미끼통인데요. 제가 사용해 보니 너무 좋아서 우리 낚시, 원투낚시 좋아하신 분들, 생활낚시 좋아하신 분들한테는 꼭 하나쯤 있으면 좋겠다 해서 나눔 이벤트를 한번 하려 하고요. 이거로 말씀드리면 자작나무로 만든 수제 짜맞춤 미끼통이기 때문에 단단하고 쓰기 편합니다. 뭐 이게 경첩처럼 되는 게 아니라 수납형, 민답형이라 사용하기 편하고요. 물에도 강하고 물에 닦아도 되고 그냥 그냥 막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지렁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다른 데 제가 그 예비삼아 제가 봐야 되는데, 이게 큰 통이 이번에 오면서 사온 지렁이고요. 이게 저번 주에 내가 쓰고 남은 지렁이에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별 차이가 거의 없어요. 이 주를 지났는데 어, 어, 이게 두 통 받아가지고 노는 미끼통이에요. 근데 아직 뭐 싱싱하겠죠. 싱싱하죠. 그리고 요것도 요거 있잖아요. 이게 지난주에 쓰고 남은 지렁이에요. 근데 아직도 상태가 아이고, 아직도 상태가 쫀득쫀득해요. 쓰기 좋아요. 이런 것 때문에 제가 나무 미끼통을 쓰는 거거든요. 특히 여름에는 그 피브이씨 팩에 담아준 미끼통 있잖아요. 그나마 종이가게에 넣어준 미끼통은 그나마 좀 덜한데, 이 피브이씨 그 팩 같은데 담아준 미끼통은 하루도 반나절만 햇빛에 반나절만 놔둬도 지렁이가 녹아버려요. 쓸 수가 없어. 다 녹아서. 또 겨울엔 또 얼어버리고, 잠깐 쓰려고 밖에 내놔서 원투낚시 미끼 끼고 뭐하고 그거 들고 다니기 귀찮아서 그거 놔두면 나중에 좀 쓰다 쓰려고 보면은 미끼가 얼어있어. 그러죠? 그런 것 때문에 그러는데, 이, 이 미끼통 사용하시면 쓰, 쓰기도 편하시고, 꺼내기서 그냥 똑딱이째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놀고 꺼내 쓰고 그냥 이렇게 놔둬도 뭐 이 밤새 놔두면 모르겠지만 낚시하는 동안은 그냥 얼지 않고 쓸 수 있어요. 한겨울에. 또 여름에 그, 그 선선하게 이 안에서 지렁이가 오래 상태가 가니까 괜찮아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지렁이 좀 남는다고 버리지 않아서 좋아. 여기서 그냥 쓰고 남으면 보쳐놨다가 가져와서, 어차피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달에 두세 번 가잖아요. 한 이 주에 한 번씩은 갈, 갈 거라 생각해요. 정말 낚시에서 그런 분들한테는 필요하겠죠. 매일 다니는 분도 있겠지만 더 중요, 더, 더 필요하겠지만, 하지만 제가 써보니까 너무너무 좋아서 제가 이제 우리 구독자님한테 이벤트를 한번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고요. 많은 분들한테는 드릴 수가 없습니다. 제가. 왜냐하면 이 만드는 것도 시간도 <laughs> 걸리고 해서 좀 있으면 내가 시간 좀 여유 있으면은 나중에 많이 만들었을 때 뭐 이렇게 꼭 갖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또 되고요. 이번에는 열 개 정도 나눔을 하려 합니다. 나눔은 그냥 구독, 좋아요, 댓글 달아주시고 알람까지 꼭 해주셔야 나중에 그 알람 제가 추첨됐다 해서 알, 그 문, 저기 댓글에 남기면 알람이 가서 보시면 나중에 저한테 주소지하고 그걸 해야 택배로 발송해 드리죠. 무료 발송을 해 드리니까 꼭 알람을 잊지 아니면 제가 공고를 할 때 매도 며칠 날까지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께 그 저녁 시간 지나자마자 그 핸드폰으로 랜덤 이렇게 추첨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걸로 무작정 추첨해서 어, 번호수 매겨가지고 열 분께 당첨됐으면 당첨된 분, 음, 공지사항에다가 적어 놓으시면 그거 보시, 보시고 제가 개별적으로도 알람을 남겨 놓으신 분들은 제가 이제 알, 알, 저기 댓글 달아주시, 댓글, 댓글을 달면 글로 알람 가겠죠. 보시고 거기다가 저 이메일에다가 이메일 적어 놓을 거거든요. 공지사항에. 그러면 거기다가 이메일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바로 뭐 한 번 또 오면 또 한 번 보낼 수는 없으니까 그거 보시면 이제 바로 그냥 어느 그래도 되면 한꺼번에 내가 택배를 붙이러 가야 되니까 한 분 와서 한 분 보내고 한 분 보내고 이럴 수는 없으니까 한 번에 발송하는 걸로 하고, 아무쪼록 받으신 분들은 잘 사용하시고요. 한번 써보면 되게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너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데는 궁금하시죠? 저 새해 맞이, 새해 맞이 원투 낚시를 나왔습니다. 지금 저쪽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고요. 여기는 파파목수 달구지 다마스 안에서 현장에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은 불편하고 협소하지만 그래도 이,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저기 지금 낚싯대 보이나요? 네, 그 낚싯대 바로 앞에서 영상 찍고 있는 거라 그냥 영상미는 별로 없어도 그냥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다음에 또 한번 또 다른 걸로도 또 자작품 뭐 만들면 또 이벤트도 한번 할 거고요. 멀지 않아 벌써 재미삼아 그냥 즐겁게 유튜브 생활, 유튜브를 했는데 한 금방 구독자 천 명도 될 것 같고, 그래서 기분 참 좋습니다. 네, 언제까지 유튜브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이것도 하나의 취미생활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저분 꼭 유튜브를 한다 해서 돈을 벌려고 유튜브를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냥 취미생활 유튜브를 해 하는 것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또 다른 뭐 목적 있어서 유튜브도 찍어서 분도 있겠지만 그냥 나는 모든 분들이 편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영상을 잘 찍고 못 찍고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비전문가가 그냥 찍는 거라 화질도 안 좋을 거고, 모든 게 파파목수는 핸드폰으로만 있는 핸드폰으로만 하다 보니까 영, 영, 영상미가 되게 꽝이, 꽝이에요. 그래서 그래도 또 자주 봐주시고 하니까 너무 감사하고, 일단은 항상 즐거운 낚시 하시고 즐거운 일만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다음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